이거 잡나, 이거 잡나, 잡나, 잡나. 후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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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회.
아.
후회. 조디. 가자. 가자, 에버그레이스 씨발 잡혔다.
아, 진짜 말도 안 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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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고마였어, 고마였어.
어?
고마였어.
닥쳐, 닥쳐.
이겨야 한다. 이겨야 한다. 이겨야 한다. 잠깐, 이겨야 한다. 잠깐, 이겨야 한다. 무적했어. 타워쳐. 이겨야 한다. 이겨야 한다. 이겨야 한다.
<laughs>
이겨야
그렇죠? 나쁘지 않죠. 여기, 여기, 여기.
알았어.
오케이, 끌었어.
이거 내가 다 먹을 수 있어.
허적들이야.
다 죽여. 니네 먹자.
허적이야.
니네 가자.
갈래?
오! 그렇지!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나 죽었다. 바드 때문에. 근데 나쁘지 않거든? 일단, 좋아, 좋아. 딱 좋, 딱 좋다.
세상에.
야, 저 새끼 뭐임?
존나 많은 거 할 수 있는데, 씨발.
야, 라인 밀어, 라인 밀어, 라인 밀어. 쟤도 피 많이 빠졌다, 피 많이 빠졌다.
야, 야, 너무 그래, 너무 너무 많은 걸 하는데, 저 혼자서?
라인 밀자. 쟤 다 빠졌어, 다 빠졌어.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니,
아, 미친놈. 혼자. 포탑 밀어봐. 끝난데? GG. 호이? 레전드. Good. 아이고. 캐리 노플.
안녕? 안녕? 안녕?
어? Penta? Penta, penta, penta. 오, 됐다, 됐다.
오케이, 나이스.
아니.
아, 진짜.
안녕하세요.
얘들 확인 안 하는데. 가자이.
그래 돼?
어?
점멸 있어?
들켰다. 이게 걸려.
근데 그래도 끝났다.
허접.
GG.
어, 땡겼어.
어, 저거
야, 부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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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시.
야, 얘부터 얘 오로라 오로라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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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로라 잡았다 오로라 잡았다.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나이스. 지렸다리.
지와.
오케이, 안 끝났다.
이거 쳐.
오!
어?
오!
<laughs> 레오나 진짜 하루 종일.
어?
오!
이거 뭔데?
어?
이게 뭔데?
<laughs> 잠깐만.
이게 뭔데? 아공이 뭔데 이거?
아, 이건 안 되겠다.
뭔가?
이거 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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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리.
잡아줘 이거.
아이, 있다, 씨, 아이.
잡았어, 잡았어.
야, 튀어도 때려줘.
포탑 밀어, 포탑 밀어, 포탑 밀어, 포탑 밀어.
오케이.
지렸다. 아페라.
되나?
아페라 내가 다 해줬어. 아페라.
그지.
무릎이 소리가
한 바퀴 돌아서
응?
먹고.
근데 코그모 코그모 지켜.
야, 맞네. 어, 그거
야, 앞라인 가지마, 앞라인 가지마, 앞라인 가지마.
그냥 무적이라는 거이.
너무 뽑아놨는데
아, 구원까지 받아가, 학생. 구원 받아, 구원. 학생 구원 받아가. 안 받노. 아이씨.
아!
영희 거 마이크가 더
다 가자.
포탑 밀어, 포탑 밀어.
안 좋은데.
저기 가출했다가 어머니를 다시 찾았구나.
마이크가 더 안 좋은데.
포탑 밀어, 포탑 밀어, 포탑 밀어, 포탑 밀어.
저거 바꿨거든.
근데 바꾸는 게 조금 더 약간 못 먹었어. 세팅이 약간
좀 더 싼 거라. 이게 좀 더 저렴한 거래. 저게 너무 좋아서 저게 비싼 거야.
공속이 2.4예요.
뭐였는데?
아, 야!
누구 들어갔냐?
누가 끌려갔지?
아, 징크스구나.
난 아니, 난 아니, 난 아니.
끌려온데 왜 없냐고!
유나라, 유나라, 유나라. 나이스! 자, 들어가자. 마지막 가자. 아! 했어, 내가.
죽어.
나이스.
죽어.
아닌가요?
막나, 막나.
이거지. 이거지.
아, 근데 공 잘 박았.
아, 짜식아. 아, 잔나 만지러 왔어요.
이야, 끝났다.
예?
야, 이거 뭐란 거야? 가플래시 끝났노?
이게 공중 머리 박식이라는 거야.
난 왕이 될 거야.
왕 됐니?
아, 왕이 되고 싶은데 안 되네.
아, 이건 좀.
왕이 되어라.
살려줘.
아니?
어, 끝났나? 해봉아 미친 있냐?
가라, 붕어빵 대가리.
아니, 이미 끝났네. 유라 끝났다, 끝났다.
야.
잠깐만.
자르바다, 자르바다.
에이.
존나 작네.
GG.